여러분 안녕하세요. 프롬입니다. <laughs> 이제는 별걸 다 지금 방송을 통해서 <laughs> 설명드리려고 그러는데, 여기는 지금 보이시는 데는 그 오사카에 있는 그 츠루하시라는 그 야키니쿠 거리가 있는 곳입니다. 야키니쿠란 그 고기를 구워 먹는 뭐 그런 것이라는 그런 거라는 건데, 어, 제가 내린 곳이 음, 이쪽에 보면 여기 지금 지하도 보이시죠? 이 지하도가 츠루하시 역으로 통하는 지하도였습니다. 제가 여기서 이렇게 올라왔는데 마침 여기 편의점이 보이더라고요. 여기 편의점 보이시죠? 여기 지금 훼미리마트. 그래서 이 훼미리마트 들어가서, 들어가기 전에 일단은 그 이쪽 반대편에 잠시 후에 보실 건데 아지요시라는 그 고깃집이 보였습니다. 그래서 그쪽 고깃집이 보이는 그쪽에 있지 않을까, 야키니쿠 그 골목이 싶었는데 혹시 모르니까 일단은 편의점 가서 물어보기로 했습니다. 포스팅에서도 썼지만 일본에서 길을 찾을 때는 경찰서도 좋지만 편의점도 상당히 자세하게 잘 알려줍니다. 지도들이 있고 막 지도를 보여주면서 알려주기도 하고 막 편의점 직원들이 기본적으로 되게 친절해서 잘 알려주니 여러분들 혹시라도 그 일본 여행 오셔서 그 길을 헤매거나 할 때는 가까운 편의점에 한번 들어가셔서 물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물론 그 편의점에 사람이 되게 많으면은 안 되겠지만 사람이 만약에 없다면은 뭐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물론 뭐 전부 다 이렇게 친절한 건 아니고 어떤 편의점은 되게 이상한 편의점도 있으니 일단은 그 잘 보시고 <laughs> 판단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어, 여기 훼미리마트에 들어와서 물어보니까 그 사람이 이쪽에 있는 그 아지요시 보이시죠? 아지요시. 이게 이제 일본어로 아지요시라는 것인데 아지요시라는 의미는 그 아지가 맛이에요, 맛. 맛이고 요시는 좋다는 것이에요. 그래서 맛이 좋다. 이건데 여기가 되게 여기가 좀 되게 크더라고요. 그래서 편의점 점원은 여기를 추천했는데 자신 없는 목소리를 추천하길래 제가 이제 대놓고 물어봤죠. 너 먹어본 적 있냐? 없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. 그래서 일단은 여기는 일단 패스하기로 하고 야키니쿠 골목을 들어가기로 했는데 야키니쿠 골목은 이쪽 아지요시 길이 있는데 이쪽으로 쭉 가면은 여기 철교 보시죠? 철교. 철교가 보시면 철교 이쪽으로, 철교 오른쪽으로 가시면은 쫙 야키니쿠 골목이 쫙 있습니다. 야키니쿠 골목을 들어가면은 어 되게 뭔가 그 어떻게든 한 사람을 잡아보려고 되게 삐끼라고 하나요? 그런 우리 집 오세요 이런 사람들 되게 많습니다. 일단은 그런 사람들한테 이렇게 낚이시지 마시고, 근데 거의 모든 가게들이 그런 사람들이 있으니까 안 낚이는 거는 좀 그렇지만 일단은 좀 잘 보시고 들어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일단 그럼 저는 다시 포스팅으로 돌아가겠습니다.